채상병 특검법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이 앞서 예고한 제2요구권, 즉 거부권을 곧 행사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인 가운데 사실상 확정된 국회 재표결과 관련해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국민의힘 의원 일부 표를 가져와 판을 뒤집을 수 있다는 전략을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가운데 설득이 가능한 일부를 찬성표로 끌어들인다는 구상을 밝히면서 일부는 이미 만났고 국민의힘 의원 7, 8명에 대해 접촉이 진행 중이라고 털어놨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는 23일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5주기 추도식에 참석하고 여기에 더해 문재인과 회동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당 대표로 전직 대통령을 차례로 찾고 야당과의 교류를 강화하는 행보의 일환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과연 제정신인가라는 지지층들의 비판이 쇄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관련 소식 발빠르게 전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아시다시피 채상병 특검법은 이달 2일 국회 본회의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김웅 의원 한 명만 빼고 퇴장한 가운데 재석 168명 중 168명 전원이 찬성표를 던져 가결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 국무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채상병 특검법 제2요구권 행사를 건의하는 안건을 의결했는데요. 예정된 수순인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후 이어질 재표결에서는 일단 국민의힘에서 유일하게 찬성표를 행사했던 김웅 의원, 그리고 재표결 시 찬성표를 던지겠다고 선언한 안철수 의원 등 2명 의원의 찬성표 행사 가능성이 높게 전망됩니다. 자, 이 둘을 포함해서 17명 내지 18명 이상 이탈표가 나오면 재표결에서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될 수 있는데, 현재 국민의힘 의석수는 113석이고 여기에 국민의힘 출신 무소속 및 자유통일당 의원 등 2석을 합쳐 115석이 범야권으로 분류됩니다. 대통령 거부권 행사로 국회에 돌아온 이 법안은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 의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하면 통과되는데요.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요. 이런 가운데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여당 의원 7, 8명 정도와 접촉 중이라는 사실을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관계의 일환인지 아니면 정말 박주민과 접촉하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있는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자, 오늘 JTBC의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한 박주민은 22대 국회에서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 의석수가 많아지니까 그때 빨리 발의해 통과시키면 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저는 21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제2표결을 관철해내는 게 더 쉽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 박주민은 국민의힘 의원들 중 낙천하거나 낙선한 분들이 50분, 50명이 넘는다라며 그분들은 뭔가 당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계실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그분들을 설득하는 작업이 우선돼야 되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22대 국회에 연달아 입성하지 못해 이번 21대 국회를 끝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내놓는 국민의힘 의원 50여 명 중 일부를 일종의 쇄신 요구나 양심선언 차원의 이탈표 또는 반란표의 주체로 포섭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자, 아울러 마침 국민의힘이 전당대회 당권 경쟁 국면에 돌입한 만큼 이 역시 표 이탈의 요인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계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채상병 특검법에 목숨을 걸고 있는 야당 의원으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이라고 보지만 문제의 발언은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박주민은 실제로 국민의힘 의원 7, 8명에 대해 접촉이 진행 중이라고 털어놨습니다. 박주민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뭔가 좀 가능해 보일 법한 의원님들 한 7, 8분을 선정해 지금 데이트 신청을 하고 있다라며 그리고 몇몇 분들은 데이트 일정이 잡혀서 이번 주와 다음 주에 뵈려고 하고 있고 이미 뵌 분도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박주민의 말이 만약 사실이라면 박주민과 접촉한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을 좀 색출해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제가 더불어민주당 강성지지층을 일컫는 개딸들처럼 무식한 방법을 쓰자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사실을 공공연하게 방송에 나와 밝히고 있는 야당 국회의원 박주민을 국민의힘 의원이 만난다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라는 것인데요. 채상병 특검을 거부하는 논리와 명분이 그야말로 부실하고 터무니없는 것이라면 모를까 거부 논리와 명분은 명확하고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여러 차례 다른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채상병 특검법은 이미 정치적으로 민주당과 야권에 의해 너무 오염됐다라는 것이고 탄핵의 도화선으로 삼으려는 불순한 의도가 깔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특검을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비춰지나 이것도 팩트가 아니지요. 윤 대통령 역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공수처와 경찰의 수사가 미진할 경우에 대통령 본인이 먼저 나서 특검을 하자고 그렇게 하겠다고 했으니 좀 더 수사 결과를 지켜보자는 것인데, 자, 이걸 무조건적인 반대로 몰아붙이는 것 자체가 불순한 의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걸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자신이 처한 정치적 환경에 따라 민주당의 꼬임에 넘어가 찬성표를 던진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해당 행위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는 말씀 간곡히 드리고 싶고요. 그런가 하면 오늘 좀 충격적인 소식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국민의힘과 관련한 소식인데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는 23일, 내일 모레이지요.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5주기 추도식에 참석하고 문재인과 회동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당 대표로 전직 대통령을 차례로 찾고 야당과의 교류를 강화하는 행보의 일환이라고 하는데 이건 역시 정신 나간 발상이지요. 황 위원장은 비대위원장에 오른 후 야당과의 교류를 늘리며 거듭 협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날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만남에서도 여야가 다시 한번 형제로 만났으면 한다라고 말했고, 이재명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과일 바구니와 함께 쾌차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개혁신당의 허은아 신임 당대표와 만나서도 친정 같은 당으로서 개혁신당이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우리가 할 일이나 뒷받침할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물론 제 같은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의 행보에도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당대표격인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야당 대표들을 만나 덕담 수준의 얘기를 건네는 것까지야 비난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관례적이기도 하죠. 하지만 황 비대위원장이 문재인을 따로 만난다는 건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시기적으로도 문제가 있죠. 문재인 회고록 출간을 계기로 모처럼 대야투쟁에 활력이 생기는 이 마당에, 이 상황에서 집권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문재인을 따로 만난다는 게 과연 적절한 처사냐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지지층들의 비판 여론이 장난이 아닐 듯한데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국민의힘 차원에서 노무현 추도식에 참석하는 것 또한 불만입니다. 자, 과거 국민의힘 또는 국민의힘 계열 정당의 대표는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후 한동안 노무현 추도식에 참석하지 않다가 2021년부터 당대표가 참석하기 시작했는데요. 2021년엔 김기현 원내대표 겸 대표 권한대행이, 2022년엔 이준석 전 대표가, 지난해엔 김기현 전 대표가 참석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에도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급이 참석해야 마땅한 것이겠고 균형이 맞는 것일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어쨌든 도대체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이 무슨 생각으로 문재인을 예방한다는 것인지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피해자 할머니들의 명예와 존엄이 회복되고 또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나라와 국민을 각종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국가를 위해 헌신해온 공무원들의 희생을 요구해야 한다는 점에서 솔직히 어느 정부도 개혁이 두렵고 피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매년 막대한 국민 세금이 투입되어야 하는 상황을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1권과 2권 각각 따로 판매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의 회고록 2권이 한 세트로 리뉴얼되었습니다. 이야기가 이어지는 두 권을 이렇게 멋진 박스에 한데 모아 보관하실 수 있는데요. 박스 세트 구매자분들께는 그동안 공개되지 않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진 3장을 증정해드립니다. 이 모든 증정품은 오직 온라인 서점을 통해 구매하신 분들에게만 해당됩니다. 구매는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 이렇게 세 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재임기간 숨가쁘게 전개된 국정의 비화를 박 전 대통령 본인의 입으로 직접 밝히고 최순실 게이트로 불리는 국정농단 사태에 대한 솔직한 심경이 담긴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박 전 대통령의 사진만으로도 소장 가치가 충분한 어둠을 지나 미래로 박스 세트 구매하신다면 가치 있는 소비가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